안녕하세요. 바른댓글 실천연대 창립 오 주년 기념 행사를 갖게 됨을 감격스럽게 생각하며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미주지회를 담당한 김경철, 조아혜, 진선영, 제시입니다. 악플은 추방하고 선플을 확산하는 꽃과도 같고 햇빛과도 같고 구름과도 같은 바실련이 꽃처럼 아름답게 햇빛처럼 환하게 구름처럼 두둥실 이 사회에 희망과 기쁨을 안겨다주는 기구로 성장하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잠시 얼마 전 악플을 선플로 바꾼 제 경험을 나눔으로 축하 인사를 대신할까 합니다. 제가 유튜브에 미꾸라지가 진짜 용된 나라 대한민국이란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꽤 여러 사람들이 보았고 그리고 꽤 여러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런 댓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참 좋은 화면들을 완전히 망치는 잡놈의 개소리에 모든 화면과 성취는 모두가 날아가고 뭐 이따위 것들을 힘들여서 올렸냐? 밥값 못하는 허접한 주댕이. 제가 이렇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밥값 못하는 허접한 주댕이 수리 중입니다. 가까이 계시면 밥 한번 대접하고 싶습니다. 저는 아틀란타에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답글이 올라왔습니다. 하하, 참 죄송하게 됐습니다. 너무나 보고 싶었던 화면들과 해설이 나오길래 잘 듣고 보고 싶었는데 이중으로 들리니 엄청 짜증이 났었어요. 죄송합니다. 얼굴이 안 보인다고 제가 그리 함부로 말을 해선 안 될 일이었습니다. 전 몬타나에 살다가 시애틀로 이천십사 년 이사왔어요. 새집 마련에 잘 살아보려 앞뒷마당 조경을 거의 일 년 반 만에 완성하고 함 살아보자고 왔는데 한인교회에 너무 오랫동안 못 다니다가 그리움에 찾았는데 목사님을 쫓아내고 법정에서 진행형도 모르고 다니다가 알게 됐는데 오 년 만에 마무리가 코트 오더 등 정리가 돼가는 판에 현 목사님 퇴출 운동이 교회 오랜 기둥들로부터 또 퇴출을 시작하려 하네요. 아이구야, 저나 안 사람은 등록 한번 했으니 같은 동네에서 다른 한인교회로의 옮김은 불가하여 다시 이사를 다른 주로 갈까 연구 중입니다. 이젠 한인들 교회는 포기하고 한인교회가 없는 곳이라도 무방하게 이사하려는 의지가 샘솟는군요. 제가 그 밑에 또 다른 댓글을 달면서 악플이 선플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라는 경의 말씀이 사실로 경험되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악플 추방은 선플 확산이 해낼 것입니다. 바실련의 선플 확산의 꿈이 꽃과 해와 구름과 같은 아름다운 선플들로 채워지는 사회 그려보면서 다시 한번 지난 오 년간의 바실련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바실련 화이팅!